비뇨기나 신장질환이 무서운 게 한 번 걸리면 재발이 정말 잦고, 특히 신장은 기능 75% 정도가 상실될 때까지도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발견이 늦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안녕하세요, 엣츠 수의사 김민재입니다. 최근에 반려동물 식습관이 많이 바뀌면서 비뇨기 질환으로 동물병원에 내원하는 반려동물이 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쉽고 편하게 집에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왜 많고 많은 영양제 중에 마시추를 먹여야 되는지 하나하나 얘기해 볼게요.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는 말이 있죠. 강아지, 고양이 둘 다 사망원인 top3에 신장 질환이 들어가 있는데요. 최근에 아이가 소변량이 줄어들어서 내원을 하셨다가 신부전이라는 진단을 듣고 충격을 많이 받으신 보호자분들도 계셨고, 아이가 평소에 계속 울어서 병원에 내원하셨는데 방광염 진단을 받고 당황하는 보호자도 계셨어요. 비뇨기나 신장 질환은 아이가 비만일 때 소변 배출을 잘 못해서 염증이 쌓이거나, 화장실이 지저분해서 생식기에 세균 감염이 되거나, 선천적으로 신장이나 배뇨 기능이 약한 아이들도 있고, 고양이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도 큰 원인 중 하나고요. 원인이 이렇게 다양한데 비뇨기 질환, 신장 질환하면 무조건 음수량 부족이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애초에 신장 기능이 약하면 소변으로 빠져나가야 할 노폐물이나 독소를 잘 거르지 못합니다. 이런 게 쌓이면 방광염이나 결석 같은 비뇨기 질환이 생기는 거죠. 배뇨 과정은 여과, 세뇨, 배뇨의 3단계로 구성이 되는데 이 중 하나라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비뇨기 전체가 고장이 나게 돼요. 이건 그냥 음수량만 늘려준다고 나아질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배뇨 과정에서 노폐물을 제대로 거르고 배출할 수 있게 신장, 방광, 요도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공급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시추에는 반려동물 영양제 최초로 리포좀 글루타치온이 적용됐어요. 일반 글루타치온보다 흡수율이 7배나 높고 항산화 효과도 3배나 높아서 신장 노화를 억제하고 비뇨기 염증 감소에 큰 도움을 줍니다. 리포좀 글루타치온 말고도 다른 영양제에서 볼 수 없는 프리미엄 기능성 원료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피크노제놀은 소나무 껍질에서 추출하는 천연 항산화제예요. 특히 신장세포 손상, 신장염증 반응 감소 효과가 다수의 임상연구에서 확인된 글로벌 특허 성분이에요. 거기다 기능성 원료 27종을 배합해서 단순히 배뇨량만 늘려주는 게 아니라 진짜 반려동물의 비뇨기와 신장 건강을 생각해서 요로 신장 문제를 근본부터 개선해주는 완벽에 가까운 영양제예요. 비뇨기와 신장은 반려동물의 평생 건강을 좌우할 만큼 중요해요. 마시추 하루에 한 포 꾸준히 챙기셔서 아이들의 비뇨기, 신장 질환을 예방해주세요.